나이는 25살이고 창원에서 왔습니다.
사랑했던 그 사람 Hello.
나랑 뭐 잠깐 데이트 뭐 아니 그거 아니야? 내지 말자.
안녕하세요, 채건입니다. 저는 여기 제주도에 왔습니다. 제주도에 왔는데 날씨가 생각보다 너무 따뜻해서 요즘 저녁 됐는데도 그렇게 엄청 춥지가 않네요. 그래서 서울에는 엄청 추웠는데 여기 되게 따뜻하네. 와우, 숙소가 진짜 이쁘네. 여기 완전 산에 둘러싸여 있는데 여기 뭐 주변 아무것도 없어. 뭐야? 분위기 미쳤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숙소 진짜 이쁘다.
그거 얘기 진짜 많이 듣는데 잠 온다 졸리다.
아, 맞아요.
이거 진짜.
어떻게 졸리다야.
졸리다 잠 온다. 듣는 순간 역겹던데.
졸리다 왜?
그냥 우리는 또 아, 잠 온다 그럼 뭘 잠이 와.
혹시 추 봤어요?
아니요, 저 있을 땐 아니고 5월에 온 거예요.
아, 오래됐구나.
마시멜로 혹시 남는 거 가져왔는데.
유통기한 안 지났죠? 네, 남는 거라 해서 그냥. 네. 네. 옆으로 돌리죠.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자, 돌려. <laughs> 여기까지 오는 거 아니야? 그럴 거면 왜 돌려? 그럴 거면 왜 돌려?
연예인 누구 본 적 있어요?
아니요, 저는 못 봤어요.
저는 봤어요.
누구 봤어요? 정혁이요?
김나경이요.
김나경이 누구예요? 아, 죄송해요. 제가 몰라면서 죄송해요. 김나경 씨 죄송합니다. 제가 TV를 안 봐요. 죄송해요.
저만의 연예인이에요.
아, 네, 좋습니다. 훈훈하네요, 여기 되게. 아, 추억이다. 진짜 맛있는데?
오늘 들어본 것 같아요. 근데 잘 몰라요.
진짜 노래 좋아.
나이는 25살이고 창원에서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채건희라고 하고 그냥 이제 유튜버 시작했고요.
크리에이터.
네, 네, 구독. 네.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원래 하는 일은 부동산 중개 쪽 하고 있어요. 네.
여행 크리에이터.
네, 여행을 되게 좋아해서 여행을 계속 다니고 있어요. 네.
어디 어디 가보셨어요?
너무 많아서 그건 이따가.
전 퇴사한 지 5일 됐고 원래 하던 일은 공연 쪽 문화예술 쪽 일하고 있어요.
퇴사한 지 이제 2주? 2주 됐고 24살이고요. 내가 하고 싶은 걸 할지 아니면 그냥 미래가 뚜렷한 걸로 할지 고민했는데 남은 기간 동안 한번 잘 찾아보겠습니다.
아, 멋있어요. 네.
제철소 일하고 있어요.
아.
저는 34살이고요. 동대문에서 브랜드 의류 사업하고 있고
10월에 전역해가지고 이제 혼자 있는 시간 좀 갖고 싶어서 왔습니다. 한 달 살기 했어요.
내 이름은
천백고지 가봤어요.
날 사랑해서 떠난다면 온통 나의 기억뿐인 나를 위해서였다면 그대만 있다면 더 하나요? 내가 그리운 만큼 그대도 그리운가요? 사랑했던 그 사람 Hello. 아름다운 밤입니다. 와.
이만큼이나 나오는데요?
나와요?
네. 여기 한
꼭 그 결혼식장에서 키 작은 사람 나오라고 그런 거 약간 그런 거 같아요. 약간 원래 익숙해서. 아, 저 치아가 안 좋아서.
순서 알고 계셔야 돼요. 무조건 타코 cat goat 치즈 피자, 타코 cat goat 치즈 피자 라고 순서대로 돌아가면서 외칠 거예요. 타코 cat goat 치즈 피자. 내 카드를 가장 먼저 버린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빨리
두더지가 나오면 이렇게 땅 파듯이 하고 이렇게. 고릴라가 나오면
설명 되게 잘하신다. 아, 진짜.
그럼 일단 8명 연습 게임 하고.
저희 나갔다.
나랑 뭐 잠깐 데이트 뭐 산책, 아니 그거 아니야? 야간 산책 그런 거야? 그거 봐.
나는 솔로?
난 솔로야 뭐야? 광수님 잠깐만요. 광수님.
해볼게요. 네. 타코.
아니 너 뭐야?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알겠습니다. 해볼게요.
이거 눈이 빨라야 돼? 손이 빨라야 돼? 둘 다.
손이 빨라야죠.
해볼게요. 타코.
아, 이러면 먹는다고?
네.
타코.
Cat.
고트.
타코.
아, 이제 알겠다.
아, 우와 진짜 빨라.
Cat.
고트.
치즈.
피자.
어.
타코.
왜 끌고 어떻게 한다고? 어떻게 한다고? 잠깐만 깜짝 놀랐어 나. 잠깐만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어, 진짜.
이렇게.
나 뭐 하나 했어. 아, 이건 몰랐어. 이건 몰랐어. 고트. 어? 누구야? 꼴등 뭐야? 때리지 말자.
이야, 어제는 껌껌해서 몰랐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잘 주무셨어요?
네.
춥진 않으셨어요?
근데 전기장판인데 위에는 추운데 바닥은 괜찮던데.
아, 그래요? 다행이네요. 어제 저녁에는 몰랐는데 햇살이 쫙 들어오니까 진짜 예쁘다. 여기 포토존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제는 여기 게스트하우스에서 여기 같이 묵은 친구들이랑 맛있는 것도 먹고 이야기도 하고 불멍 떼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면서 정말 모르는 사람들과 같이 재밌는 이야기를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디로 가지? 몰라요. 일단은 씻고 나가볼게요. 이제 오늘 어디 가실 거예요?
저요? 9시 방향이 숙소라서.
네.
아, 한림이었다, 한림.
한림.
아, 한림.
아, 그쪽 좀 더 가면 고산이라는 지역이 있어요.
고산이요?
네네. 그쪽 동네도 되게 한적하고 약간 이런 느낌 나거든요. 이런 분위기.
어,
그래서 좋아요. 떡볶이 좋아하시면 좋아하세요?
어, 네, 떡볶이. 네, 엄청이요.
그러면 그 한림 가시니까 튀김을 되게 잘해요. 거기가 밀크홀이요.
밀크오리요? 혼자도 되나요? 아, <laughs>
혼자도 가요. 예. 예. 동생 잘 잤어요?
네, 잘 자가지고.
아, 이제 다들 이제 정하셔야죠. 오늘 어디 가실지.
아, 예, 안 그래도 좀 오늘 좀 정했어요.
네.
어, 정했어요?
네.
어디 가요?
일단 가는 길에 이제 스누피 가든?
스누피 가든.
네, 거기 한번 들렸다가.
휴가를 길게 오신 거예요?
저 이틀 쓰면 6일 쉬어가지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어떤 회사길래? 근무교대시구나.
어, 네.
약간. 야간 근무도 많이 하시고, 아니.
그 12시간 근무.
12시간 근무예요?
네, 12시간 일하고 이틀 쉬고.
하긴 2교대니까 뭐 힘들진 않아요? 육체적으로 힘든 거 아니면 약간.
사람들이 다 좋아가지고.
다행이네요.
그래서 별로 안 힘들어가지고.
다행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무셨어요?
네.
네.
돼가지고.
회신하시는 분 없으시죠?
어?
혹시 아세요?
하셨어요.
인실문?
다른 게스트인 줄 알았어.
<laughs> 제가 아까 그 말했다가 끝났어요.
아, 그래요?
조식 안 해주셔도 되는데. 조식 해주시려고 아니 그릇 닦고 있어요. 아니 저희 아침 나가서 먹을 거라서.
아, 진짜요?
아, 네. 아, 나 또 뭐 준비해 주신 줄 알고 너무 고마워서 어제도 계속 뭘 준비해 주시길래.
아, 깜짝.
여기는 끝이 없어. 이벤트가 계속 있어.
이벤트 계속 있죠.
<laughs> 저기 다 모여있다. 다들 어디 가세요 이제?
밥 먹으러요.
밥 먹으러요? 어디로요?
저희는 섭섭이네 가려고.
뭐 팔아요 거기?
카레.
카레? 야, 우리 뭐 먹어?
우리 몰라.
정했어? 안 정했어?
아무나.
그 숙소 사장님 방명록 적어주세요.
아, 맞다. 아, 저 뭐 독사진 찍는다고요 여기서?
네. 네.
아, 그래, 알겠습니다.
동영상 아니시죠? 동영상 찍어도 돼요?
아, 상관없어요. 네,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여기 다음에 놀러 오세요.
감사해요.
아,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하죠.
아, 진짜 웃기다.
거기 김군으로 가세요?
저는 딴 데 돌렸다가 갑니다.
아, 그래요?
네.
반가웠어요. 즐거웠어요.
즐거웠어요. 진짜.
진짜.
진짜 맨날 볼게요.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아, 그런 건 아닌데. 안 보셔도 되는데. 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도 네. 즐거운 여행 되세요. 즐거운 여행 되세요. 우리 즐거운 여행 되세요.
그쵸? 걔네 재밌죠?
네, 그때 게스트분들 진짜 좋아.
즐거운 여행 되세요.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올게요. 조심히 올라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즐거운 여행 되세요. 우리 너무 좋은 게스트 분들 만나서 아 진짜 어제도 너무 재밌었고 오늘도 이렇게 훈훈하게 인사하고 갑니다. 에어팟 두고 오네. 여기랑 인연이 깊나 봐요. 또 오게 됐네. 고마워요. 얘기해 주셔서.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제 친구랑 제주 여행 오신 분이 계신데 이분들이랑 같이 동행을 해서 같이 오늘 하루 여행을 하기로 했거든요. 바다 봐, 바다. <gasps> 이야, 춥지도 않고 너무 봄 날씨 같아, 제주도는. 속이 뻥 뚫리는 것 같네. 아, 저분들 같은데. 야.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와, 이런 데서 드시고 계셨어요? 와, 대박. 너무 낭만적인 거 아니에요?
가만. 약간 유튜버?
Little bit? Yeah.
느낌 딱 들었어.
제 말 하신 대로다.
왜, 뭐, 무슨 얘기 했어요?
엄청 언니가 에너지가 넘쳐서.
에너지 넘쳐서 친구도 넘친다고
아, 그래요?
비슷한 친구 만나고.
반갑습니다.
아, 오.
나도.
오늘 함께 재밌게 여행합시다.
이런 느낌일 것 같았어.
네, 좋네요.
막 정리를 해요. 정리를 해.
편하게 하자. 우리 친구야.
아, 바로 친구야.
친구야, 우리.
다 같이 반말하기로 했어.
아, 좋아.
응.
바로 좋아.
바로
좋아. 바로 좋아. 이런 거 좋아.
<laughs> 바로 친구.
야.
재밌다.
이거 새 거로 먹어. 네, 카페.
점점
선생님이죠.
아, 아 그래?
직업 소개 다 했어.
초등학교 선생님.
나는 지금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있어.
우와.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있어서. 친구는?
나는 호텔에서 일해.
호텔리어야? 아, 근데 호텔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 그 서비스 마인드가 보통 사람이 보통 멘탈로 할 수가 없어.
좀
진짜.
아, 진짜?
이 서비스업에서 제일 하드한.
고된.
진짜 진짜 진심이 있어야 돼.
맞아.
좀 내가 진짜 이 사람 케어하는 마음이 있어야지 스트레스 안 받지.
근데 나는 너무 천직이야.
어? 그래?
좋았어.
그냥 얼굴에서 써져 있어. 나 너무 행복하게 재밌게 일을 하면서 지내고 있는 게 느껴져서 되게
그리고 긍정적인 말을 엄청 많이 하고 아까부터.
맞아.
좋은 거야 진짜.
그래?
이런 사람들이 주위에 있어야 돼. 내 주위에 있어야 돼.
그치.
진짜로.
막 에너지를 막.
에너지.
맞아 맞아 맞아.
너 되게 아기자기한 걸 좋아하나 보다.
아, 내가 나의 얘기를 좀 하자면 나는 되게 여행을 좋아해. 그래서 이 고프로를 들고 다니면서 여행을 하고 있는 거야. 원래 해외여행을 주로 다녀. 근데 제주도 많이 왔는데 그래서 해외여행 많이 다녀볼까? 특히 이제 동남아 같은 데 가면 그런 데서 하나하나씩 모은 거지. 그걸 다 차고 다녀 그냥.
오, 너무 의미 있어.
이건 이제 태국에서 치앙마이라는 곳 거기서 많이 가.
너 요즘 거기 한 달 살이를 많이 가잖아.
한 달 살이 하고 왔어.
나 거의 나 세 달 살이 하고 세 달 살이.
그래서
너무 좋아서. 야, 카페 view 미쳤다. Thank you. 맛있다.
진짜 맛있다.
옥수콘 아이스크림.
응응응.
비슷하긴 해.
근데 더 맛있어.
그거보다 좀 퀄리티가 좋은? 한적하니 좋다. 진짜 이게 제주다.
이거 출연하면 뭐 있어?
뭐 있나요?
소정의 출연료?
따뜻한 댓글 남겨드려요. 댓글 남겨드려요.
역시 댓글은 따뜻해야지.
여행이 사실 별로 관심 없어. 왜냐면 제주도 나도 엄청 오래 많이 다녀가지고.
나도 그런 것 같아. 여행을 나도 많이 다녀서 이런 사람 만나면서 얻는 에너지가 좋은 거야, 나도 이렇게. 그냥 이렇게 새로운 사람들 만나고 얘기하고 여행에 대한 얘기도 하고 정보도 듣고 이러는 게 재밌더라고, 나도.
진짜 하이 텐션이야. 와.
신기하다. 나 근데 요즘 좀 바뀌었다 생각했어. 내가 되게 나 좀 차분해졌다 생각했어.
차분해졌다고? 야, 절대 아니야. 야, 어디 가서 그런 얘기 하지 마라. 야.
모래야 흙 아니고.
모래랑 흙이랑 다른 거야?
흙은
금모래. 우리 엄마가 그 황토길에 맨발 걷기 하던데 내가 여기서 제주도에서 맨발 걷기를 하네.
발로 웃어보세요.
야, 발로 웃는 건 야. 여기는 왜 맨발로 걷게 된 거야, 사람들이?
아니, 다른 데도 맨발 걷기 하는 데가 많은데 여기가 모래가 좋다 그래서 여기가 무슨 해녀들 찜질하는 곳이래. 그래가지고 여기에 사람들이 많은 거야.
그래, 이렇게 혈액순환을 해줘야 돼, 발에.
맞아.
그래, 피가 잘 돌아서.
우리 건이는 또 무좀도 있으니까.
아니, 그러니까 무좀도 오늘 치유하고 마음도 치유하고 머리도 치유하고 오늘 모든 걸 다 치유하네. 춥지가 않아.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부는데 시원해 약간. 목욕탕에 온 것 같네.
아, 즐거웠어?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사장님, 여전히 멋지시네요.
아, 그럼요.
아, 모자는 그대로 쓰고 계시네, 항상.
금방 그러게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잘 왔어요.
네.
아니,
아, 예. 사장님 너무 신경을 많이 써주신 거 아니에요? 와, 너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진짜 너무 맛있겠다.
얼른 먹어야 돼요. 식으면 맛없어요.
네. 어떻게 다들 일어나셔가지고 지금은 새벽, 아니 아침 7시인데 우리 게스트분들이 일출을 보자고 해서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저쪽에서 아침 공기가 좋다 확실히 딱. 오.
네, 잘 먹겠습니다.
네. 기다린 것 치고 우리 너무 잘 먹었어.
말이라도.
하나, 둘, 셋. 발걸음이 안 떨어지냐? 이제 가야 되는데.
가지 마세요. 잘 가요. 잘 살아요.
형 놓치면 다시 돌아오세요.
12시 비행기라서.
오, 서둘러야겠네.
네, 네.
렌트도 반납하셔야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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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가져가세요.
어?
상했다.
괜찮아요?
상한 거 뭐 먹어요?
아니, 먹죠. 아, 제가 원체 상해가지고 제가. 네, 괜찮아요. <laughs> 뭐 마지막으로 남은 여행 잘들 하시고 내일 가시는 분들은 저희는 육지로 먼저 가서 우리 육지에서 보기로 했거든요, 사장님.
너무 좋네요.
네. 근데 아직 몰라요. 나올지는 몰라요. 일단 저 혼자 나오라고 했는데.
두 명 예상합니다.
<laughs> 아, 우리 둘이 밥 먹는 거야? 커피 마시고? 잘 가요. 우리 톡방에서 얘기합시다.
네.
네.
조심히 가요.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안녕. 나 헛개수. 아. 내 거야. 감사합니다. 네, 네. 또 항상 아쉽네요. 이렇게 떠나갈 때면 짧게 잘 쉬다가 돌아갑니다. 이번 제주 여행은 게스트하우스 사람들과 얘기를 많이 나눠서 새로운 사람들도 알아가고 각자 사는 지역들도 다르고 직업도 달라서 되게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헤어질 땐 좀 아쉬웠는데 좋은 에너지를 받고 가는 것 같아서 좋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합니다. 날짜 분명 확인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저는 여러분 안전하게 모실 서울시장.